원덕역 정말 초역세권 걸어서 3분 거리에 있는, 그러니까 옛날 주택 월세로 나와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주인 본체는 별도로 있고 여기 별채로 꾸며져 있는 집인데 크기는 한 20평 정도 되고요. 여기 입구에 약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있고 안에 들어오시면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살림은 나간 상태고 이쪽에도 방이 하나 있고 그러니까 완전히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그냥 와서 살기 지리적으로도 되게 편리하고 수도가 들어오고 난방은 밖에 보일러실이 별도로 있어서 기름 난방으로 하고 있고요. 여기가 주방 공간이고 다리 밑이 바로 흑천이 내려가고 있고 그렇습니다.
1대1 찍으러?
화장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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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가 문제네, 이거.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거실 있고 방 두 개 나란히 있고 들어오는 입구 쪽이고 현관 밖으로 나가면 마당이 있고 이렇습니다. 완전 초역세권이고 걸어서 원덕역까지 한 3분 정도면 걸어가실 수가 있고요. 수도 들어오는 지역이고 방 두 개, 거실, 기름 난방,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40만 원입니다.